자 삼성공주 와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릴게요. 야 오늘 멋지게 슈팅이 나왔어요. 원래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같이 엮여 있는 게이 액침. 어 지금 원래 액침 냉각이 떴거든요. 원래 테마 자체가 결국은 이제 AI 반도체 관련 그다음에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어, 냉난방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전에 삼성공주가 최고 대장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GST랑 어그 다음에 그 뭐였더라 저저저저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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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억이 안 나냐 그 K N 앤... 거 어, K N 솔어 K N 솔이 대장으로 치우갔어요 그리고 G S T 얘가 2 대장 갔는데 삼성공주가 안 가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삼성공주가 어, 확 치고 올라갔죠 결국은 지금 이번에 어, 원래 배터리 화재 관련으로도 얘가 엮였는데. 그걸로는 정말 약했죠. 이전엔 튀었으면 모를까. 그럼 결국은 얘는 액침 냉각이랑 어 냉난방 관련으로만 오른다는 얘기예요. 또 얘는 또 테마가 많아요. 삼성공조는 돈도 잘 벌어 회사 재산도 많아. 자동차 현대차에 또 엮여 있고 이제 또 미국에 또 냉난방 공조 법인도 설립을 했죠. 어, 배터리 화재 테마도 있고 그다음에 이 냉난방 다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얼떨결에 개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종목으로 바뀌었는데, 어, 지금 또 빠지고 있는 거 보니까 장중인데, 아까 처음에 VI 걸리고, 뜬금포로 VI 걸렸어요. 그러다가 내려오다가 다시 또 치고 와서 2차 VI까지 걸렸죠. 근데 좀 빠지고 있네요, 아쉽게도. 어, 아마 종가를 1 3 0 0 0원 이상에서만 종가 마감해도, 다음날에 상승을 한다는 얘기겠죠. 일단은 중요한 거는, 결국 121선, 아니, 1 2 2선에서 62선으로 올라갔는데, 62선은 못 뚫고 지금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결국 관건은 60일선 위에 차트가 안착이 되냐 안 되냐 이거는 하루 이틀 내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틀 뒤에는 결정 나겠죠. 어 내일 만약에 쉬어서 종가가 여기 위에 마감이 되면은 다시 한번더 달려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관들이 안 돌아요. 약간 애매하다는 얘기예요. 어좀 위험한 종목이고 어 위험하다 보니까 기관들이 안 들어오고. 근데또 여러분들은 좀 위험한 종목도 좋아하시죠. 어 수익률이 뭐 좋죠 확실히. 근데 기관들 다 팔고 있어요. 삼성 창구 기관들이 많이 쓰죠. 다 팔고 있어요. 자 개인들이 다끄집 올렸어요. 나머진 다 팔았죠. 미래세 또 세력 창구들 다 팔았어요. 뭐 NEC 투자 증권은 개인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결국 개인들이 끌어올렸던 차트고 나머진 다 빠져나갔어요. 좀 상승 확률이 점점점 줄어드는 수급이 보이죠. 그래도 얘는 또 테마가 많다 보니까 또 이것만 보고 올라가진 않아요. 확실한 테마는 중간에 나오기 때문에 세력들도 중간에 들어간 경우 많아요. 저, 다들 저점에서 매집을 한 다음에 올라가는 걸로 다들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이것도 한 종류지만은, 중간부터 올린 경우 정말 많아요. 어떨 때, 올라갔다가 요럴 때, 요럴 때 매집을 해서 빵! 올려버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금 매집에서 한번 먹고, 한번더매집해서 빵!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직 너무 섣부르게 끝냈다 하지 마세요 121선 안쪽에 위치해 있다면요 언제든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121선 뚫리기 전까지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점점 계속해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자 깔고 가야 돼요 만약에 액침, 냉난만 관련이 좀더 테마가 간다 하면 얘는 한번도쏠 수밖에 없어요 이미 뭐 거래량도 터진 거 확인했잖아요 이게 유지만 되면은 금방 간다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어차 매도가는 아, 목표가는 요 웬만하면 17,000원까지 한번 보세요. 갈 수도 있겠지만 안 가는데 문제는 여기 뚫어야지 갈수 있어요. 여기를 못 뚫는 다 하면 은안 갑니다. 그래서 한번더 13,000원, 14,300원대, 14,000원대 가면 절반은 적어도 매도하고 확실한 수익을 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컨택하신 거을 추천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희에게 가져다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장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 받는 거 있죠? 플레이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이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다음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이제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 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 보이시죠? 모닝 파워 이렇게 모닝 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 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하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은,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